처치.
메인 메인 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다. 빠져라 미친놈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써봤자 스카이 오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알았어. A. 야, A 오퍼 세이브 가능 레이나?
어딘 놀아주지.
눈을 가려.
잡아 필이야. 아이고. 잡아 침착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선칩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선칩. 빼자 빼자 빼자. 빡세게 먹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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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퍼.
가치도
시야. A 점 적 발견. 잘 안 보일 거다. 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빨리.
여기다.
뒤 뒤 뒤 뒤 뒤 뒤. 뒤야 멍충아 어디 봐.
어딘 놀아주지.
눈을 가려주지.
A에서 적 발견.
어. 오메.
뒤를 조심하라니까.
아 스카이필 스카이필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라져.
적군이 한 명. 눈을 가려주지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는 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럼블 여기. 아이고. 아, 러닝 건가 이거 그냥 가서 그럼 될 것 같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다섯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